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맨날 맨날 고기 먹는 남자, 매일매일 육식하는 남자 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육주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옆집 동생 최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문어를 가져왔습니다.
남해살, 오늘 먹을 남해살이 문어예요. 문어 심지어. 그리고 본인이 직접 땡겨서 낚시 땡겨서 잡아왔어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먹어봅시다. 자, 문어를 먹는 방식은요, 일단 숯불구이, 제 굽남이의 전매특허 숯불구이, 그리고 어느덧 우리 굽남이가 어느덧 제가 전매특허가 살짝 바뀌어가고 조금 바뀌어가고 있어요. 면치기를 너무 잘한다. 너무 그래가지고 핀셋 또 준비했습니다. 또 준비해서 우리 문어 라면, <laughs> 문어 라면 또 솥뚜껑에다가 피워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어가야 돼?
자, 바로 진행하시죠. 자, 이 문어 바로 올리면 되잖아요.
되지. 일단은 저 구경도 한번 하셔야 되니까 사이즈 큰 걸로, 저 이거 저 끈끈이 묻으니까 나 혼자 들게.
아, 예. 예, 문어를요, 원래는, 야, 가만있어 봐.
우와, 우와.
이 문어를 원래 살려올라 그랬는데 오다 죽었어요.
음.
카메라에 딱 잡아주세요. 아, 근데 본인 얼굴을 좀 치워주시겠어요? 어느 게 문어고 어느 게 사람이냐. 아, 바로 나오죠. 자, 근데 이거 안 헹궈도 됩니까?
그래서
헹궈야지.
괜찮여.
헹궈야 돼.
에이씨, 귀찮아.
아니, 그래도 간단하게라도 헹궈서 먹읍시다.
그 우리 물.
생겨서 아, 물,
물 한번 싶은 거 골라서 올리시고.
자, 오케이.
보여드려?
제가 한번 해드릴게요. 제일 큰 놈이 이 놈이죠. 딱 보니까.
다리가 굵지.
딱 봅시다.
와,
걔랑 얘도 만만치 않아.
크라켄.
그렇게.
이게 이렇게 걸어야지. 이게 유튜브.
아, 그렇게, 오.
여러분들 바로 숯불에 한번 구워볼게요. 자, 근데 불이 좀 약하다. 아까 너무 오래 걸렸어 지금 진행이. 아, 이거 뭐 한 마리 올라가니까 꽉 찼는데? 손님들이 어쨌든 손님들이 오셨으니까 소주 한잔 같이 좀 해야 되겠죠. 자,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들어와. 마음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젓가락 없죠? 먹을 게 없어, 근데 먹을 게.
얼른 와. 이제 불이 세지니까 이제 문어가 이제 조금 이게 쫄아들기 시작하네요.
아직인데?
아, 그런가? 아유, 다리 있는 쪽.
야, 불이 작살나.
오.
오.
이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머리도 숯불에 구우면 머리 터지지 않나요?
안 터집니다. 쪼그라듭니다.
그러면 그 먹물은 어떻게 해요?
먹물 원래 지금 저 칼질을 해갖고 썰어 저 빼도 되는데 다 굽고 뒤집은 다음에 빼도 돼.
네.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상관없어.
좋다.
오.
아, 이거 이 살 탱글탱글해진다 익으면서.
야, 야, 야. 지금 뭐? 오. 오.
문어가 지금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아까 쭉 <laughs> 쳐뒀더니만 이게 여기가 불맛을 보니까 확 살아난 것 같아요.
쪼그라드는 거예요.
응.
자, 여러분들 꿀팁. 자, 요거 가위가 잘 안 들 때 요거 유리병, 소주병, 야스리 이렇게 요거 하면요.
아.
아, before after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 어차피 보여줘봤자 주작이라 그럴까요?
초음파.
요걸 하고 나면은 이 가위 찝히는 게 느낌이 틀려요. 뭐가 꺼끌꺼끌해져. 바짝 날이 서갖고. 이제 한번 썰어볼까요?
5만 가자. 예, 5만 이미 도달했어요.
이제 10만 가야죠, 10만.
제 친구들도 형님 전부 구독했으면 제가 말해줬어요. 재밌다고.
아이고,
아,
오.
고맙습니다.
이런 분들. 예.
오.
고케케님.
약간 바짝, 바짝.
물 바짝이야 큼직큼직하게 썰어야지 뭐 장난 아니니?
일단 끝허리는 빨리 익으니까 먼저 맛을 봅시다.
네, 끝허리 빨리 자르네요. 아, 형 센스 오죠 원래.
오. 요거는 가까이 나와 상관없어.
제가 원래 센스가 굉장히 오지거든요. 아시겠습니까? 내려놓고 다시 앉혀, 다시 앉아라. 요거는 이제 얼추 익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한잔하고 두,
루. 와. 오.
아,
자, 제 채널도 구독해주세요. 최금탁 치면 나옵니다. <laughs>
오징어 클로즈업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문어 대가리가 자꾸 잡히는데요.
뭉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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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개. 기호 아빠님 25,000원. 아유, 고맙습니다.
와우. 후원 감사합니다.
그거 아니?
질질 흘러섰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안 들어간다. <laughs>
또 떠들어.
초장 찍어?
자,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하느님 맙소사다. 진짜 쓰다. 응.
뭐 말하라면서요. 뭐 아니 약간 나보고 막 아니 뭘 하라고.
말을 해, 말을.
좀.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아, 정말 너무.
다 넣어. 모자르면 라면 더 갖고 와. 모자르면 라면 더 갖고 와. 다 때려 넣어. 뭐 순서 뭐 있어. 아, 뭐부터 먼저 넣어야 맛있고 이런 게 어딨어.
아니, 방주인이 저기 해야지.
섞이면 다 똑같지. 아, 이거 방주인이고 뭐 없어요. 다 넣어, 다 넣어. 물 남어? 그러면 라면 더 넣어.
지금 핸드폰 배터리, 카메라 배터리 없는 것 때문에 사람을 너무 저기 한다.
카메라 배터리 없어갖고.
보채 지금. <laughs>
아, 캠핑장 여기는 거론을 웬만하면 안 해요. 예, 그래서 일단 캠핑장은 예, 넘어가시는 걸로.
와, 이게 빨래 널어란데.
아니, 덜기만.
도전?
아, 덜기만?
도전.
왜?
아니 근데 핀셋으로 잡았으면 도전한다는 소린데.
아, 그래? 아니, 이거 나 이거 안 돼. 너무 힘들어서.
아, 해봐요. 그냥 아니, 해봐. 사람이 왜 이렇게 사람 도전 정신이 없습니까?
끌어들이는 거 참.
아, 좋다, 좋다. 양 좋다, 양 좋다. 이
양 오.
아, 이게
정도면은 제가 딱 봤을 때, 가늠했을 때 3분의 1개.
겁내 많은데.
<clears throat>
이거는 살짝 이렇게 밀어서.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근데 저는 그렇게 꼼수 안 씁니다. 아이.
어쨌든 털어놓을 때 기울이잖아요.
야, 근데 저는 어쨌든 오늘
그러면
나 소심하죠?
아니, 아니죠.
좀 더 찝어야 되죠. 이게 초반이 더 힘들어.
아.
면이 꼬들꼬들하면 면치기 진짜 하기 힘듭니다. 근데 퍼지면요, 개꿀이에요. 겁나 쉬워.
맞아, 맞아. 덜 씹어도 돼.
예.
막.
이게 내가 초반이 불리했다는 그 증거입니다.
한 입씩 씹고 있어. 다 일단 다 넣었어. 그 넣지 말고 후룩 해야지. 빨아야지. 그냥 라면 먹기인데.
다 가리잖아, 이걸로. 이걸 내려야지. 쭉 늘어뜨려야지. 뭐해 형 그러잖아.
일삼님 뭐해 나왔어요. 예. 천병훈이 뭐, 근데 물은 언제 먹어요?
힘들다.
자, 마무리 인사.
힘들다.
힘들다. 결론 뭐야?
결론은 힘들다.
면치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아, 예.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굽남이 형 얼마나 대단합니까?
대단합니다. 제 채널 이제 최금탁 컬렉션 GT고요. 또 오늘 또 우연치 않게 또 그 자리를 이제 만들어 주신 굽남 형님과 그리고 김 사장님, 김 선생님께 이제 감사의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오늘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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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이제.
아.